안녕하세요. 제갈공명입니다. 오늘은 Epic Summoners라는 게임을 소개해드리려고 하거든요. 이것도 마찬가지로 레알팜에 무료 레알을 주는 게임입니다. 제가 지난 영상에서 그 육성 만드는 법 하나 올렸는데 그거 참고하시고요. 이 게임은 간단히 말씀드리면은 좌측 상단에 합성된 석영이라는 모양이 있는데 그거를 한번 눌러보면은 이렇게 나오거든요. 여기서 두 번째 탭 누르시면은 삼성짜리 영웅을 10개를 합성해갖고 4성을 만들고, 4성짜리 영웅 10개를 합성해갖고 5성을 만들고, 5성짜리 10개 가지고 6성을 만드는 시스템이에요. 그래서 그 레알팜 무료레알 목표를 보면은 단계별로 6성 영웅 만들기, 5성 영웅 만들기, 나중에 7성 영웅 만들기 이렇게 무료레알 주는 게 단계별로 돼 있거든요. 근데 이렇게 무작위로 10개를 만들어도 되고, 이렇게 특정한 이 뭐라 그러죠? 이 소속이라 그래야 되나? 특정한 이 소속의 그 영웅을 뽑으려면은 특정한 소속의 재료를 써야 돼요. 그러면은 뽑을 수 있고, 근데 다 이제 10개씩 들어가죠. 근데 이거보다 좀 더 적은 영웅으로 만들 수 있는 방법은 여기 보시면은 이 영웅별로 육성 영웅들을 클릭을 해보면은 이 필요한 영웅들이 이렇게 좌측에 나와 있어요. 요것만 만족시키면은 원하는 육성 영웅도 뽑을 수 있고, 안 그러시면은 아까 말씀드렸던 랜덤으로 뽑는 방법 이렇게 하는데, 제가 해보니까 저는 이 랜덤으로 계속 뽑았었거든요. 랜덤으로 뽑으면은 6성까지는 가능한데 그 다음 7성이 문제예요. 7성 만들 때가 굉장히 어렵기 때문에 제가 추천드리는 거는 여기 원래 기존에 이렇게 나와 있는 영웅들, 육성 영웅들, 이거를 요 재료를 얻어갖고 만드는 게 훨씬 유리하더라고요. 제가 이따가 7성 만들 때 한번 보여드릴게요. 오늘은 7성을 만들 수 없는데 나중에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처음에 이제 그 매일매일 루틴하게 퀘스트를 깨면서 이렇게 진행을 하고 있는데, 그 우측 하단에 보면은 목표 옆에 퀘스트라는 항목이 있어요. 요거 한 번씩 해볼까요? 이 하트 보내기 퀘스트는 뒤로 가갖고 그 좌측 하단에 이 사람 모양 두 개 있는데 여기 누르면은 수령 후 받기, 수령 후 보내기 이래서 열쇠를 주고받는 거, 하트를 주고받고 요런 걸 하면은 이 퀘스트가 클리어 돼요. 하트 5개 보내기. 그리고 기본 소환 같은 경우는 여기 영웅 광장을 들어가셔갖고 제일 좌측의 기본 소환으로 영웅을 하나 수령하는 거예요. 이렇게 하면은 퀘스트가 클리어 되는 거고, 그 옆에 영웅 소환하고 우정 소환, 요것도 우정 소환도 한번 해볼까요? 이러면 삼성 얻었죠. 이렇게 해갖고 하면은 퀘스트에 기본 소환, 영웅 소환 퀘스트 했고, 명예보상 같은 경우는 그냥 이동 한번 눌러보시면은 이 골드 얻을 수 있는 건데, 이거를 새로 고침 8시간 기다려서 또 하셔도 되는데, 저 같은 경우는 그냥 두 번째 다이아 써갖고 그냥 해버리거든요. 그럼 이제 또 클리어 됐고, 소원의 샘, 소원 빌기 요것도 이동해갖고 소원의 샘 빌려면은 이 재료가 필요하거든요. 이 재료 우측 상단에 지금 5개 남아있죠. 요걸 이제 얻어갖고 두 번 돌리면은 또 퀘스트가 완료됐고, 그 다음 선술집 퀘스트는 이동을 해보면은 이거는 어제 했던 거고 완료하고, 여기 시작 버튼을 누르면은 요구사항이 있는 그 영웅들이 있어요. 여기 스마트 버튼 누르면 자동으로 채워지는데, 이렇게 해갖고 퀘스트를 완료하는 겁니다. 이렇게 하면 이제 선술집 퀘스트가 진행되는 거고, 여기에 상대적으로 짧은 시간 안에 완료될 수 있는 건 이렇게 바로 무료가 뜨거든요. 무료로 이렇게 완료시키면 되는 거고, 그럼 이제 선술집 퀘스트 두 번 완료까지 했고, 그 다음에 장비 재련 완료, 요거 이동하시면은 장비 재련하는 거를 또 3번 해야지 이 퀘스트가 끝나는 건데, 여기 이제 그 신발 한번 보시면은 왼쪽에 그 개수가 110개로 돼 있어요. 이거를 꼭 110개 하면 돈이 많이 드니까 저는 한 개씩 하거든요. 그럼 이렇게 하면은 1회, 또 한 번 하면은 2회, 그리고 또 한 번 하면은 3회, 이렇게 해갖고 퀘스트를 완료하는 겁니다. 그렇게 하면은 이제 퀘스트가 완료됐고, 이제 투기장. 투기장은 그냥 자유 투기장에서 참가해갖고 전투를 하는데 3번. 이 영웅은 이렇게 풀 수도 있고 본인이 원하는 대로 이걸 짜시면 돼요. 저 같은 경우는 방어력이 높은 애를 일단 전열에다 두고, 그 다음에 공격력이라던가 힐 같은 거 되는 애들 그런 거 위주로 이렇게 하는데, 저는 일단 이렇게 해보겠습니다. 이렇게 해갖고 전투 시작하면은 이게 한 80레벨 되면은 전투가 생략이 돼요. 그 전까지는 직접 다 해주셔야 되는데 전투 건너뛰임 기능이 생기거든요. 이렇게 해서 3번 정도 클리어하게 되면은 이제 1일 퀘스트 투기장 3번 참여는 했죠. 그 다음에 모험의 문에서 보상 1번 수령, 여기 가서 얻기, 전리품 한번 수령해 주시면은 이것도 이제 수령이 됐고, 도전 태블릿 전투 2번 승리, 이것도 이동하시면 여기 도전이라는 거 여기 이제 누르셔갖고 이것도 전투 건너뛰기 80레벨부터 될 거예요. 그 전에는 일일이 해주셔야 되고요. 그 다음에 이건 어차피 두 번만 하면 되는데 요거는 매일매일 루틴하게 하는 거거든요. 이 보상이 좀 필요한 보상이어갖고 탭 바꿔주시면서 하루하루 이렇게 루틴하게, 이게 루틴한 하루에 이렇게 하는 게 한 10분 정도면 되거든요. 그래서 기간은 사람마다 좀 다른데 이렇게 매일매일 하시다 보시면은 육성 정도 만드는 거는 그렇게 어렵지 않더라고요. 육성도 레알 보상이 있기 때문에. 그래서 일일 퀘스트를 이렇게 모두 이렇게 수령을 해주시면은 하단에 이제 모든 종류의 일일 퀘스트 수령으로 다이아 200개, 요게 이제 제가 매일매일 하루에 하는 루틴입니다. 그리고 좌측에 우편함 보시면은 모두 수령해 주시면은 또 이것저것 받는 게 있고, 친구 버튼 누르시면은 수령 후 받기 아까 해보셨죠? 수령 후 보내기. 그 다음에 그 네 번째 탭 보시면은 빨간불 켜져 있잖아요. 요거 정찰 누르시면은 가끔씩 이렇게 아이템도 얻을 수 있습니다. 제가 지금 이렇게 보여드렸던 게 다 여기 나와 있는 메뉴 중에 하나씩 한 거거든요. 그 메뉴별로 한번 다시 리뷰 한번 해드릴게요. 좌측부터 선술집, 아까 요거 했었죠? 여기 상단에 보시면은 선술집 퀘스트를 늘릴 수 있어요. 이 티켓이 있어야지 늘릴 수 있는데 티켓 늘려갖고 또 이제 퀘스트 클리어 하시면은 또 보상을 받을 수 있고요. 그리고 합성된 석영, 이거는 처음 말씀드렸죠? 삼성 10개 가지고 4성 만들 수 있고, 4성 10개로 5성, 5성 10개로 6성, 6성을 만들 수 있는데, 제가 아까 그 7성 만드는 팁 잠깐 말씀드렸는데, 이 무작위로 그 7성을 6성을 만들면은 이렇게 잘 안 나오는 영웅이 나오는 수가 있어요. 예를 들어서 알려드릴게요. 제 영웅 탭을 한번 보시면은 제가 영웅을 지금 6성이 4개, 5성은 좀 많이 있고 이런 상황으로 돼 있는데, 100을 넘었을 때 이제 6성을 140까지 레벨업을 시키면은 여기 우측에 네 번째 탭, 두 번째, 세 번째, 네 번째 탭 보시면은 각성이라는 게 뜨거든요. 그럼 이 각성을 통해 갖고 6성짜리를 7성으로 만들 수 있어요. 근데 7성으로 만들 때 여기 흑백으로 그 캐릭터 사진이 있는 거 보시면은 이 육성 영웅 나타하고 똑같은 나타가 하나가 필요해요. 그 다음에 속성이 같은, 이 나타랑 속성이 같은 아무 영웅 3개가 더 필요하거든요. 그래서 총 4개면은 각성으로 7성을 만들 수 있는데, 문제는 뭐냐면 이 5성 나타가 진짜 죽어라 안 떠요. 제가 진짜 많이 해봤는데 안 떠요. 아무리 해도. 그래서 제가 말씀드린 게 뭐냐면, 제가 영웅이 이렇게 많지만 여기 중에서 이게 다 랜덤으로 얻은 영웅들이거든요. 이 파괴자 F4 얘도 그 7성을 만들고 싶으면 파괴자 F4 5성이 하나 필요한데 죽어라 안 떠요. 그래서 제가 말씀드린 게 뭐냐면, 다시 돌아와서 합성된 석영을 보셨을 때 여기 이렇게 지정된 영웅들 있죠. 제가 최근에 이걸 통해서 합성한 게 팔라딘이거든요. 여기 팔라딘 한번 보시면은 팔라딘 같은 경우는 여기 지정돼 있는데 여기서 합성을 했다는 거는 팔라딘 5성이 자주 뜬다는 얘기예요. 무슨 말인지 좀 이해되시는지 모르겠는데, 랜덤으로 해갖고 예를 들어 나타가 떴다. 나타 5성은 보기가 진짜 힘들거든요. 근데 여기 이렇게 지정돼 있는 육성 영웅을 본인이 얻었다는 거는 최소한 그 육성 영웅하고 똑같은 5성 영웅 두 개를 뽑았다는 얘기거든요. 그 얘기는 뭐냐면은 그 해당되는 그 영웅이 5성 영웅이 자주 나온다는 얘기죠. 그래서 제가 여기서 이제 랜덤으로 육성 영웅을 뽑다가 5성 영웅 랜덤으로만 뽑다가 지정된 육성 영웅 이 팔라딘을 한번 뽑았는데, 이 팔라딘을 뽑으려면은 5성 팔라딘이 두 개가 필요해요. 그러니까 5성 팔라딘이 두 개가 나왔기 때문에 제가 이 육성을 합성시킬 수 있는 거잖아요. 그만큼 팔라딘 5성이 자주 나온다는 뜻이기 때문에 제가 추천드리는 거는 두 번째 탭에 랜덤으로 합성하셔갖고 육성을 만드는 것보다도 여기 지정된 육성을 만드시는 게 나중에 7성 만들 확률이 훨씬 높다는 거죠. 제가 이걸 너무 뒤늦게 알아갖고 마지막에 그 레알 주는 그 기한을 못 지킬 뻔했는데 다행히도 한 14일 정도? 지금 한 13일 정도 남았는데 이제 알았거든요. 그래서 제가 팔라딘으로 며칠 전에 합성을 했어요. 육성을.
팔라딘을 지정해서 합성을 하니까 팔라딘 5성 2개가 필요해갖고 그거를 이제 다른 영웅들하고 합쳐갖고 합성을 시켰으니까 이 팔라딘이 이제 자주 나오겠구나 생각을 했는데 진짜로 그 이틀 뒤인가? 제가 뽑았어요. 팔라딘 5성을. 진짜 자주 나오더라고요, 이 영웅은. 그래서 자주 나오는 영웅 가지고 6성을 만드시는 게, 자주 나오는 영웅 5성을 이용해서 6성을 만드시는 게, 그걸로 이제 7성 건너갈 때 똑같은 영웅 5성짜리가 필요하기 때문에 훨씬 유리하다는 거죠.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이 나타는 포기했고 이 팔라딘을 이제 140레벨만 맞춰갖고 각성시키면은 그 7성을 만들 수 있을 것 같거든요. 그래서 이제 합성된 석영은 제가 좀 말씀드렸고, 잡화점은 그냥 필요한 물건들 여기 새로 고침 버튼 누르셔갖고 필요한 물건 있을 때마다 이렇게 얻어서 쓰시는 곳이거든요. 이런 것도 얻어서 쓰고, 영웅도 이 골드가 들긴 하는데 이런 것도 3성짜리도 여기 합성된 석영에서 4성 한번 합성해 볼게요. 두 번째 탭에, 지금 9개여갖고 합성이 안 되네. 저기 그럼 인벤토리 가갖고 좀 합성을 해보겠습니다. 4성짜리 2개, 3성짜리 많네요. 또 4성짜리, 또 3성짜리 이렇게 한 다음에 다시 합성된 석영으로 돌아와서 두 번째 탭에 사성 영웅 합성해보고, 그럼 이제 사성 영웅 나오죠. 예. 이런 식으로 4성 합성하고 5성 합성하고 6성 합성되면 하면 되는데, 아까 말씀드렸듯이 여기 나와 있는 6성을 합성하는 게 나중에 7성 갈 때 훨씬 유리하다. 그거 알아두시고요. 그 다음에 제단은 필요 없는 영웅들 분해해갖고 이렇게 아이템도 얻을 수 있고, 저는 3성 이하만 이렇게 분해를 하거든요. 3성, 4성은 이제 4성이나 5성 합성할 때 필요하니까. 그 다음에 원정 비행선은 골드를 얻을 수 있고, 여기서 전투 누르면 여기도 이제 전투 건너뛰면 그 80레벨 넘어야지 가능한 거예요. 이걸로 지정을 해갖고 전투를 한번 해볼게요. 이렇게 단계별로 건너뛰는데, 제가 지금 이 정도 영웅들을 맞췄는데도 이 끝까지 깨기가 쉽지 않더라고요. 이거 보시면은 골드도 주는데 옆에 또 이 철같이 생긴 이런 것도 주죠. 요것도 이제 쓸모가 있습니다. 이걸 한번 다 깨보고 일단 7단계도 8단계 깨고, 이게 전열에 있는 캐릭터가 이제 죽었죠. 그러면 다른 애로 좀 교체를 해주고, 10레벨, 아, 다 죽었죠 이제. 이건 못 깰 것 같긴 한데, 예, 여기까지만 하고 중간중간에 이제 보석상자 열어주시고, 그 다음에 우측 상단에 이 카트 있죠. 그거 누르시면은 이 철 모양 모은 거 가지고 이거 살 수가 있어요. 이 영웅들도 뽑을 수 있고 여러 가지 뽑을 수 있는데, 저는 지금 716이어 갖고 일단 좀 기다릴게요. 그 다음에 대장간은 아까 그 재련하는 거 1일 퀘스트 있죠? 재련 3회 그거 하는 거고, 영웅광장은 영웅 뽑는 거 아까 보여드렸고, 몸의 문은 매일매일 하는 거, 그 다음에 소원의 샘은 이거 소원 돌리는 거, 그 다음에 용섬이 있는데, 일단 투기장부터, 투기장 아까 보여드렸죠? 매일 1일 퀘스트 있는 거. 그 다음에 이제 도전 태블릿까지 했고, 그 다음에 용섬 누르시면은 요거 이제 제가 131단계인데 단계별로 깨면서 이것도 보상이 괜찮아요. 근데 지금 제가 131단계에서 막혀 있어갖고 이거는 스킵이 안 돼요. 그래서 좀 봐야 되는데 지금 요거는 제가 못 뚫고 계속 막혀 있는 상태입니다. 이거 잘하면 오늘 깰 수 있겠는데? 이게 난이도가 꽤 세더라고요. 아, 이거 깨겠는데? 제가 이거 어제까지 못 깼거든요. 그 사이에 좀 업그레이드를 했더니, 아, 예, 클리어했습니다. 클리어하면 보상이 크죠? 5성 영웅 하나. 이거는 이따가 또 하고, 아까 이제 5성 영웅 보상받은 거 한번 열어볼까요? 아, 예. 또 5성 영웅 하나 받고, 또 목표에 용섬 130 스테이지 완료해서 또 보상 하나 받고, 예, 이런 식으로 하시면 되고, 가장 중요한 게 이제 5성, 6성, 7성 영웅 뽑는 거니까 거기에 초점 맞춰서 제가 마지막으로 다시 한번 <laughs> 강조드리는 그 합성된 석영에서 여기 6성으로 지정된 이 영웅들, 이런 영웅들 위주로 합성을 해야지 나중에 7성 하기가 쉽다. 그게 가장 중요합니다.
여기도 그 지정된 영웅이 굉장히 많은데 이상하게 나오는 것만 나오는 것 같아요. 자주 나오는 영웅만 나오기 때문에 이런 거 보시면은 여기 지금 5성 영웅 하나 있죠? 근데 이런 것처럼 이 영웅이 2개, 3개 진짜 넉넉하게 7성까지 보고 하신다 그러면은 요거 합성하시기 전에 요 5성 영웅이 3개가 확보되면은 2개랑 다른 영웅들은 이제 6성 합성하는 데 쓰시고 나머지 1개는 7성 합성하는 데 쓰시면은 딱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걸 전략적으로 접근해야지 7성 합성까지 성공하실 수 있고, 그냥 저처럼 랜덤으로 계속 합성하시다 보면은 이렇게 6성은 만들었지만 7성으로 못 건너가는 문제가 생기니까 자주 나오는 5성 영웅 가지고 6성도 만들고 7성도 만드시는 게 포인트입니다. 저 같은 경우는 이제 팔라딘을 140까지 레벨업을 시키고 각성하면은 퀘스트 완료해갖고 제가 어제 확인해보니까 1000레알 조금 넘는 것 같더라고요, 보상이. 그거 이제 수령할 수 있을 것 같거든요. 하여튼 요 Epic Summoners 이 게임이 그 레알 때문에 시작하긴 했는데 나름 그래도 재미가 있는 편이더라고요. 그래서 여튼 모두 이제 육성, 칠성 합성하시는데 도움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이상입니다.